안녕하세요. 고품격 코인방송 코인아 힘을내입니다. 어, 처음 오시는 분들을 위해서 알려드리면 일억 풀대출로 코인에서 폭망한 한 가정의 가장이고요. 가장 악명 높은 파일코인 플로우를 비중 일 등, 이 등으로 갖고 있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넋두리 하면서 여기서 버티려고 유튜브 올리고 있습니다. 어, 지난번에 평단 팔만 얼마일 때 물 타서 육만 원으로 내려놓으니까 바로 에프티엑스 사건 터지고 지금 거기서 더 떨어져가지고 오천구백 원대죠. 마이너스 구십 점 삼 퍼센트 정도 되네요. 어, 말이 안 나옵니다. <laughs> 평단 팔만 원이었을 때 마이너스 구십 퍼센트 찍길래 물 약간 타서 마이너스 팔십사 만들어 놨더니 바로 구십 다시 찍어버리네요. 진짜 무서워서 물도 못하겠습니다. 어쨌건 이런 시국이지만 나름 최신 뉴스 찾아보겠습니다. 어, 며칠 전 거긴 한데 파일코인 공식 트위터를 보시면 이딴 소리는 하고 있습니다. 이게 에프티엑스 터지고 좀 후거든요. 예, 제가 얘네 일을 하고 있는지 안 하고 있는지는 모르겠지만 이 하나는 진짜 잘, 잘 털고 있다는 걸 알 수 있죠. 어, 저로서는 정말 잘 하고 있길 기도하는 수밖에 없습니다. 현재는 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렸던 staking, 에프이브이엠 이야기로 트위터는 다 도배되어 있고요. 사실 근데 이것 자체가 그렇게 호재면 벌써 가격에 반영됐겠죠. 내년에 시작을 한다는데, 그래서 저는 뭐 안 믿습니다. 뭐 뭐라도 올려야 되니까 홍보팀이나 이런 애들도 이러는 걸 거예요. 아무튼 원화 채굴 조금이라도 더 해서 물 열심히 탈 거고, 근데 사실 파일을 사야 할지 비트를 사야 할지 아직 잘 모르겠는데, 아무튼 앞으로 열 배만 오르면 됩니다. 아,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파일코인, 플로우코인 최신 뉴스 보실 수 있습니다. 삽시다 여러분.